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26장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다 온 백성이 웃시야로 그 부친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을 삼으니 때의 나이 16세라. 왕이 그 열조와 함께 잔 후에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웃시야가 위에 나아갈 때 나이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여골리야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웃시야가 그 부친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의 사는 날에 하나님을 구하였고 저가 여호와를 구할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더라. 웃시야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고 가드성과 야브네 성과 아스돗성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사람 가운데 성읍들을 건축하매 하나님이 도사 블레셋 사람과 구르바알에 거한 아라비아 사람과 마온 사람을 치게 하신지라. 암몬 사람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매 웃시야가 심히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웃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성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굽 위에 망대를 세워 견고하게 하고 또 거친 땅에 망대를 세우고 물 웅덩이를 많이 팠으니 평야와 평지에 육축을 많이 기름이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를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더라. 웃시야에게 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관 예히엘과 영장 마아세야의 조산 수요대로 왕의 장관 하나냐의 수하에 속하여 떼를 지어 나가서 싸우는 자라. 족장의 총수가 2600명이니 모두 큰 용사요 그 수하의 군대가 30만 7500명이라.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대적을 치는 자며 웃시야가 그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물맷돌을 예비하고 또 예루살렘에서 공교한 공장으로 기계를 장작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살과 큰 돌을 발하게 하였으니 그 이름이 원방에 퍼짐은 귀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짐이더라. 저가 강성하여짐에 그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앉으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제사장 용맹한 자 80인을 데리고 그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을 막아 가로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이 왕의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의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했으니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노를 발하니 저가 제사장에게 노할 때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 앞에서 그 이마에 문둥병이 발한지라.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문둥병이 발하였음을 보고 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문둥이가 되었고 문둥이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졌고 별궁에 홀로 가였으므로 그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국민을 치리하였더라. 이외에 웃시야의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웃시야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저는 문둥이라 하여 열왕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 열조의 곁에 장사니라. 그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유다의 아홉 번째 왕 아마샤가 이제 죽고 난 다음에 백성들이 왕을 세우지요. 그의 아들 웃시야를 유다의 10번째 왕으로 세웁니다. 그의 나이 16세였습니다. 웃시야가 먼저 솔로몬 왕 때부터 있던 그 무역도시, 항구도시 엘롯을 재건합니다. 그리고는 유다에 귀속시키는 일을 하게 되죠. 그렇게 시작해서 52년간 통치하게 됩니다. 역대하 저자는 웃시야가 아버지 아마샤 왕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겠지요. 아마샤 왕의 초창기를 언급하는 것일 겁니다. 아마샤 왕의 후기는 어떠했습니까? 그가 에돔과 전쟁을 하고 난 다음에 이기죠. 그리고는 에돔 신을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말을 하지만 듣지 않습니다. 교만합니다. 그 전쟁에서 이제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지고 반란군들에 의해서 죽게 되지 않습니까? 웃시야가 정직히 행하게 된 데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 스가랴의 영향이 있었습니다. 5절 개역개정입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웃시야 왕 곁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새 번역으로 보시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스가랴. 그러니까 하나님을 정말로 바르게 섬기도록 가르쳐주는 그 스가랴가 옆에 있었기 때문에 웃시야 왕이 하나님께 바르게 나아갔다는 말씀을 하는 것이겠죠. 그 영향으로 웃시야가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아마샤 왕은 어떠했습니까? 반면에 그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말을 듣지 않았지요. 어제 어떻게 말했습니까? 죽지 아니하려거든 말하지 말라. 그렇게 이제 엄포를 놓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 보면은 하나님 보내신 선지자의 말을 듣느냐 듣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왕과 나라의 앞날이 결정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곁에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도와주는 그런 말을 해주는 소위 말하는 멘토 같은 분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들 한 분 정도는 두면은 우리 삶에 어려울 때 힘들 때 정말로 권면해주고 도와주는 분이 있으면 좋겠지요. 더 나아가서 우리 또한 마찬가지 멘토가 되어서 정말로 신앙이 약한 분들을 도와주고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권면하는 그런 우리가 되면 좋겠다 생각되어집니다. 웃시야의 다음 행적은 무엇입니까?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데 6절에 보니까 웃시야가 블레셋 사람들하고 싸우고 가드, 야브네, 아스돗 성벽을 허물고 이제 그 아스돗 땅 가운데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 성읍을 건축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보게 됩니까? 하나님이 그를 도우셔서 그렇게 블레셋 사람들과 이제 정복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웃시야가 지경을 넓혀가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주변에 소문이 납니다. 소문이 나니까 주변 나라들이 이제 조공을 바치지요. 8절에 보니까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웃시야가 더 강성해집니다. 애굽 변방까지 그의 이름이 퍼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더욱더 강성해지게 되는 것이지요. 어떻게 가능해졌습니까? 웃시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기 때문에, 찾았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해졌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역대하를 우리가 보면은 왕들의 그 패턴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르면은 그 왕과 나라가 든든하지만은 순종하지 않고 따르지 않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나라가 끝이, 왕도 끝인 것을 보게 되는 거죠. 반복적으로 패턴이 발생하면은 우리가 새겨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 반복적 교훈은 무엇입니까? 말씀에 순종하며 신실하게 믿음의 생활을 하자, 이것이겠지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 말씀을, 그 패턴을 배웠으면은 삶 가운데 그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웃시야가 그 다음에 무엇을 합니까? 이제 내실을 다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9절 이하에 보시면은 웃시야가 망대, 세 곳에 망대를 세우죠. 성 모퉁이 문과 또 골짜기 문과 성굽이 세 곳에 망대를 세워서 견고하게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내부적으로도 이제 튼튼하게 되겠죠. 또 물웅덩이도 많이 팝니다. 고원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기릅니다. 농사를 짓습니다. 농부와 포도원 지게를 두게 됩니다.
이게 물 웅덩이를 많이 팠다는 것은 이는 비가 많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물 웅덩이를 많이 파서 보관을 하는 것이겠죠. 이스라엘이나 중동에 계셨다고 오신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은 비가 오지 않잖아요. 그런데 한 번 오면은 거의 호수가 생길 정도로 비가 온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도 보면은 그렇게 웅덩이를 파서 물을 보관하고 그렇게 해서 농사를 대비하고 했던 것들을 보게 되죠. 이게 LA도 비가 오지 않는데 그저께 비가 왔잖아요, 그죠? 아침에 오니까 정말로 여기 브루커스트 길이 은혜의 강물이 되더라고요. <laughs> 배수가 안 되니까 여기가. 그런데 이런 것도 비가 한 번에 많이 오면은 또 이게 호수가 또 물이 차고 그렇게 해서 또 농사를 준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내실을 다집니다. 또 다른 목적은 어떻게 됩니까? 군사력을 이제 강화시킵니다. 대규모 군대를 준비합니다. 서기관과 병무 담당 비서관이 그 숫자를 세고 또 그 가운데 하나냐가 이제 그것을 관리하도록 그렇게 맡게 됩니다. 족장의 총수가 몇 명입니까? 2600명. 그 수하에 그 밑에 건장하고 싸움에 능한 그렇게 왕을 도와주는 그런 자가 몇 명이 됩니까? 30만 7,500명. 어마어마한 군대를 이제 모집하게 됩니다. 그 군대를 위해서 여러 가지 장비를 준비하죠. 방패, 창, 투구, 갑옷, 활, 화살, 물맷돌 준비합니다. 또 재주 있는 사람들을 이제 고용해서 무기도 고안하게 하고 또 화살과 큰 돌을 쏘게도 하고 이렇게 명성이 사방으로 퍼지니까 강한 왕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강한 왕이 되었습니까? 자기 힘으로 아니고요. 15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영어로 보면은 greatly helped, 그게 큰 도우심을 받아서 누구로부터요? 하나님으로부터 큰 도움, 기이한 도움을 얻어서 큰 도움을 받아서 이 웃시야 왕이 강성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이 우리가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이한 도우심이에요. 성경 말씀에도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표현 나오면은 우리가 묵상을 많이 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두 군만 보겠습니다. 창세기 49장 24절 25절의 개역개정입니다. 요셉에 관한 말씀이죠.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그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시편 118편 7절 새번역입니다. 주님께서 내 편이 되셔서 나를 도와주시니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망하는 것을 내가 볼 것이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우리 인생이 평탄하게 되는 것이죠. 기이한 도우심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서 우리 자신도 가정도 교회도 사회도 국가도 정말로 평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도우시는데 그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웃시야 왕이 어떻게 됩니까? 부흥왕국이 됩니까? 아니지요. 16절입니다. 저가 강성하여 짐에 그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하나님이 도우셨으면은 이제 나라를 잘 다스려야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같은 패턴이 반복됩니다. 강성하여 지면은 자기가 그렇게 된 줄로 알고 어떻게 해요? 교만해지고 교만해지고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잊게 되는 것이겠지요. 강성해지니까 이제 교만하고 교만하니까 악을 행합니다. 같은 패턴이 세트로 반복이 됩니다. 웃시야 죄가 무엇입니까? 제사장만 할 수 있는 향단에 분향하는 것, 이게 죄죠. 그래서 제사장 아사랴가 이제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이제 들어가서 왕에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18절 개역개정입니다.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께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이 아사랴 제사장이 강하게 얘기를 합니다. 나가소서. 하나님께 왕이 범죄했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얘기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왕이 범한 죄는 단순한 도덕적 범죄가 아니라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이죠. 그러니 이렇게 강하게 말을 합니다. 이 장면 보면은 누가 떠오릅니까? 같은 죄를 저질렀던 인물이 있었죠. 누굽니까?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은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게 된 사건이 떠오르게 됩니다. 이 웃시야가 이 사건을 모를 리가 없잖아요. 앞에 나답과 아비후가 역사적 인물인데, 조상의 인물인데 그런 죄를 저질렀는데 모를 리가 없음에도 반복해서 짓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몰라서 짓지 않겠죠. 우리도 하나님께 바르게 나아가야 되는데 역사적으로 많은 죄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것들을 우리가 반복할 때가 참 많습니다. 약하기 때문에 그러겠죠. 아사랴가 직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웃시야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순종합니까? 아니에요. 화를 내죠. 화를 막 냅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마에 나병이 생기게 되지요.
이제 그 나병이 생긴 것을 보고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를 급히 쫓아냅니다. 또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게 되지요. 여러분, 나병이라고 모두 하나님께서 치신 것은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보면 나병 걸린 사람들 누구 있습니까? 나아만 장군. 하나님이 치셔서 그렇게 됩니까? 아니죠. 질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이제 사이를 지나가시다가 10명의 나병 환자를 만나지요. 그죠? 그 나병 환자 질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웃시야가 걸린 나병은 이거는 하나님이 치신 병이에요. 또 누가 있습니까? 미리암, 모세를 비방하다가 나병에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는 하나님이 치신 병이겠지요. 교만해서 나병을 얻은 것입니다. 그렇게 나병에 걸린 웃시야 왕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로 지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전에 오지도 못해요. 금지되어서 별궁에 살게 됩니다. 요담이 이제 관리하게 되는 것이죠. 웃시야 왕의 모든 것이 끝이 납니다. 왕이 시작할 때는 하나님께 정직했고 하나님을 찾아서 정말 형통했지만은 마지막은 어떻게 됩니까? 부강하게 되자 교만하게 되어서 하나님이 그를 치신 것이죠. 웃시야가 나병 환자로 죽었기 때문에 왕실 묘지에 묻히지도 못합니다. 어디에 묻힙니까? 변두리, 왕가에 속한 변두리 땅에 장사 지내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리니까 그 죽음 이후도 쓸쓸하게 끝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이 우리의 마지막을, 그죠? 죽음 이후 또한 결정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순종하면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도 평탄하게 될 것이고, 순종하지 않으면은 복도 못 받고 그 마지막도 그렇게 좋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아들 요담이 이제 대신해서 왕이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클래식 음악 좋아하십니까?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는 음악을 잘 몰랐습니다. 대학 가서는 발라드 음악을 좋아하게 되었고, 결혼하고 나서 이 집에 이제 클래식 음악이 들리더라고요. 처음에 들으니까 이런 게 그런 경험을 해보셨는지 몸이 아프더라고요. 안 들어본 걸 들으니까 몸이 아팠습니다. 소화를 못하니까 그냥 이렇게 발라드 음악만 듣다가 클래식 음악 들으니까 촌놈이 뭘 알겠습니까? 몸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자꾸 듣다 보니까 이게 좋은 게 있구나. 이 클래식 음악이 이런 게 있구나. 그러면 또 찾아 듣게 되고 또 좋아하는 또 음악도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된 건데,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내면에 음악을 들으면 이해할 수 있는 그 마음과 느낌을, 그죠? 주셨기 때문에 가능하겠지요.
음악 들으니까 자꾸 자꾸 들으니까 처음에는 몰랐는데 반응하게 되고 감동도 받게 됐습니다. 마찬가지죠. 하나님 말씀 듣고 반응하는 것, 이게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처음에는 말씀을 듣고 이게 뭔지 모르지만은 자꾸 또 듣고 또 듣고 하다 보면은 마음속에 말씀이 일으키는 그 파장이 생기고, 또 그러다 보면은 감동도 생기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듣기만 했는데 이제 내가 찾아보게 되고, 이것이 성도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왕들의 역사를 반면 교사 삼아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건 뭡니까? 반면 교사 삼아서 지금 또 기이한 도우심으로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가 덧입어서 말씀에 순종하고 한 말씀도 순종하고 그렇게 해서 복된 인생 살 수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도우심이 없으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인생을 이름 마냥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귀한 도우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겸손히 날마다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한날 또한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